다들 안녕하세요. 프로토 구십일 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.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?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.
금일 첫 번째 경기 서울 삼성 대 한국가스공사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. 삼성은 첫 경기에서 상무에 승리했다. 의욕적으로 영입한 이대성이 십자인대 부상을 당하며 사실상 시즌 아웃을 당했기에 어려운 경기가 예상됐는데 외인 선수의 힘이 좋았다. 십구 득점 십구 리바운드를 기록한 코번 외에도 쿠탕과 데릭슨이 나란히 십 득점 오 리바운드 이상을 해냈다. 벤치 지원은 아쉬웠지만 이원석과 최승욱 등 선발 출전한 선수들도 제 몫을 했다. 가스공사는 상무 상대로 승리했다. 새로 팀에 합류하게 된 은도예가 아직 자국 사정으로 한국에 오지 못했기에 부상을 안고 있는 니콜슨이 이십 분가량을 소화했는데 이십육 득점 십 리바운드로 활약했다. 거기에 이번 시즌 팀이 가장 큰 기대를 걸고 있는 신주영이 벤치에서 나와 십 리바운드로 이대헌의 부담을 덜어줬다. 김낙현과 벨랑겔의 몸 상태도 좋아 보였다. 가스공사의 승리를 본다. 니콜슨이 이십 분 이상 출전할 수 있는 몸 상태기에 코번 상대로 어느 정도 버틸 수 있다. 또 신주영과 이대헌 등이 물량 공세로 나설 것이다. 삼성은 이대성의 이탈로 인해 볼핸들러를 이동엽이 맡고 있는데 김낙현과 정성우 등 힘이 좋은 선수들의 압박으로 인해 포스트로 볼이 쉽게 전달되기 어렵다. 금일 두 번째 경기 울산 모비스 대 안양 정관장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. 모비스는 소노를 잡고 일 승을 올렸다. 이우석이 삼 점슛 사방 포함 십오 점을 기록했고 돌아온 숀 롱은 특유의 보드 장악력을 과시했다. 박무빈이 부상을 당한 건 아쉽지만 한호빈이 부활의 모습을 보인 데다 이승우와 김국찬 등이 수비에서 에너지 레벨을 높인 것도 인상적이었다. 장재석과 김준일 등 높이가 좋은 빅맨들도 오프시즌 동안 준비를 잘한 모습이었다. 정관장은 첫 경기에서 소노에 패했다. 이번 시즌 팀이 일 옵션으로 기대하고 영입한 경력직 외인 라렌이 더블더블에 근접한 기록을 내긴 했지만 야투 열한 개 중 아홉 개를 실패했고 벤치에서 힘을 더해줄 선수가 없었다. 최성원이 십삼 점을 기록했고 배병준이 안정적인 외곽포를 가동했기에 외인의 부진이 더 아쉬웠다. 모비스의 승리를 본다. 정관장은 정효근과 고메즈, 라렌 등 높이 상으로는 밀리지 않는 프론트 코트를 구성했다. 그러나 라렌의 경기력이 기대 이하였기에 숀 롱과 프림이 코트에 나올 모비스 상대로 고전할 것이다.
이승우와 김국찬 등이 상대 주포인 배병준과 박지훈 마크에도 힘을 낼 모비스가 승리할 것이다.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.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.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.